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오늘도 또 신축년 2021년 양력 1월 오늘은 말띠 운세 들어갈 차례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오늘은 또 어떤 기업인이 선정되었나요?
오늘요.
네.
오늘은 동서식품 아시죠, 우리?
동서식품, 네, 유명하죠.
그렇죠. 그 선전도 참 많이 하시잖아.
네. 네. 네, 네.
유명 연예인들 그 중에 안성기 씨가 많이 하죠, 그거.
네.
맥심 커피 뭐 이런 거.
<laughs>
아니 좀 옛날에 왜 이쁘고 이런 사람들은 맥심에, 아니 동서식품에 그거 광고 안 한 사람 없잖아, 그죠? 좀 유명한 연예인들은 다 했는 걸로 알고 있죠.
네. 네.
네, 여기 사장님 김석주 회장님 아시죠?
네. 네.
뭐 저도 잘은 몰라요, 그냥.
네, 저도 뭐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고 동서식품이 워낙 유명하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냥 우리가 뭐 그냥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아시죠? 뭐 실제로 뭐 회장님에 대해서는 우리 잘 모르잖아, 그죠?
그렇죠. 예.
네, 그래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이분 사주를 오늘 받고 보니까 아 그냥 오늘 또 좀 이런 요즘 들어서 이런 계기를 저한테 주시니까, 기회를 주시니까 저는 참 너무 감사한데, 이런 귀한 사주들을 좀 둘러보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네요.
네.
아, 너무 감격스럽네요.
어.
아, 네, 솔직히 저는 이분 사주가 있잖아요.
네.
이게 말뜻인데 살아있기가 참 귀한 사주세요.
네.
역마도 조금 많으시고, 예를 들어서 이분이 너무나 인색하게 사시면요, 명이 많이 없으신 사주요.
음. 네.
네, 이분은 이제 진짜로 뭐 저도 잠깐 들은 얘기인데 기부천사로 조금 많이 알려지신 분인 거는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아. 네.
그렇지만은 또 식품업으로 먹는 걸로 이 사람은 할인공동도 사실은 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근데 원래는 말띠 분들이 조금은 의식주가 좀 풍부하시거든요.
네.
풍부하신데도 의외로 이분들이 좀 안 베푸시는 분들이 많아, 알뜰하셔요. 이 보면.
아. 네.
좀 그러신 분들이 좀 많은 이런 좀 경우가 좀 많으세요. 근데 거짐 다 어릴 때 이렇게 보시면은요, 약간 좀 기관지 천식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호흡 쪽이나 이런 데 조금 어릴 때 보면 보편적으로 말띠 분들이 조금 어릴 때 그런 호흡기 쪽이나 뭐 아니면은 감기, 뭐 중이염 뭐 이런 게 조금 많으셨어요.
네.
잔병치레. 어릴 때는, 아기 때는요.
아. 네.
좀 요런 분들이 조금 좀 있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절반 수는 더 넘어요. 요게 통계 제가 이래 볼 때는요.
네.
그래서 이제 이분도 조금 그러지 않았을까. 저는 아직까지 이분이 어떻게 생긴지 사실은 얼굴도 아직 못 봤어요. 저는 기억도 못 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왜소한 분들이 좀 더 많다고 저는 봐요. 조금 작거나.
네.
그래서 항상 폐라든지 옛날에는 뭐 폐결핵 이런 것도 좀 남자분들 있었을 수 있어요. 여자분들이나.
음.
그렇게 이제 아니 폐렴, 뭐 중이염 이런 게 조금 많았을 수가 있는데, 이분이 지금 이 나이 때까지 살아가 계신다면은 저는 죽을 고비도 조금은 알게 모르게 좀 넘겨왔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네.
자, 지금 이제 신축년에 정월달로 보면은 이분이 살락하면 또 기부하셨을 거라고 보거든요. 기부를 하셔야 돼요, 이분은.
어, 네.
돈이 금전이 나가야 돼요. 근데 그러고 나면 정월달에 이게 지금 원진살이죠. 원진살에 기부가 나가야지만이 정월달부터 또 돈이잖아요, 이분은요.
네.
항상 돈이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기부금이 나가지 않았겠나. 자, 좌우에 이제 작년에도 이제 그게 축살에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런 행운에 뭔가를 알고 계세요. 항상 기부하셨을 거예요, 이분이. 운이 좋게 들어오거나 나쁘거나 간에 항상 그 흐름을 알고 계시는 분 같아요.
네. 아,
뭔가를 알고 이분은 꾸준하게 돌아가야 된다는 걸 아세요, 보면. 그 역순의 흐름을 조금 아시는 분이다, 뭔가를.
네.
그래서 뭐 재단이라든지 좋은 일을 좀 많이 하시는 분으로 지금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분이 살아 계시는 걸로. 이분이 만약에 보신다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실 것 같아요.
어,
40고비를 넘어오시면서도 이분은 알게 모르는 그 고비가 많으셨던 거예요. 수명에.
네.
네네. 그런 걸로 조금 많이 나오시고, 술은 지금, 올해 내년에는 약주는 조금, 복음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건강상 뭐 하루에 한 잔, 한두 잔 드시는 거는 건강수 때문에, 혈액순환 때문에 조금 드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그거 아직도 이거 목 관리라든지요, 기관지, 천식, 뭐 장기침 이런 거는 항상 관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목을 좀 따뜻하게 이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이분이 올해 내년으로도 뭐 대박 터질 뭔가를 또 히트칠 뭔가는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아, 연일 히트잖아요, 사실. 동서식품은. 네.
아, 그래요.
네.
뭐 이분은 항상 그런 게 있어요.
어, 어,
그만큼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숨은 천사세요. 뭐 항상 없는 분들을 위한 학교 재단을 뭐 쌓거나 있잖아요.
네.
그런 뭔가에 없는 아이들을 뭐 위한 어떤 좋은 거를 항상 그걸 하시는 분, 그런 거에 큰 뜻을 품고 있지 않겠나.
음, 네.
뭔가의 업적을 길이 좀 남기실 것 같아요.
아, 정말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좋은 제품들도 많이 갖고 계시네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야지 이분이 수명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수명을 익숙히 위해서 누군가의 조언자가 있지 않겠나.
네.
네, 이분은 자기의 사주를 조금 꿰뚫어 볼 수 있는 뭔가의 선견지명이 있으신 분 같거든요.
네.
네, 뭔가를 이 종교적인 어떤 이런 흐름을 가까이 하시는 분이라고 나와요. 근데 그 똑똑하신 <laughs> 분이죠. 뭔가를 뭐 한문을 많이 아셔도 뭐 옛날에 우리 양반님들이 그 뭐지, 천문학을 뭐 아신 분들이 저는 다 이런 걸 다 아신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 네.
우리 대감 할아버지들이 다 기본 이런 무속에 대한 철학을 다 아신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음,
그래서 아마 이분도 그러지 않겠나. 그죠? 뭔가를 책을 가까이 하고 지식이 많으신 분들이 이 어떤 이런 거를 저는 철학적인 걸 다 아신다고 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뭔가를 선견지명이 저는 있으신 분이라고 저는 이분도 존경하고 싶어요. 좋은 일을 많이, 물론 다른 회장님들도 다 많이 하시지만 저는 이분도 아마 그거 보고 뭐라 그러죠?
네. 네.
학교 재단 쪽으로 조금 많이 하지 않겠나.
아,
네네. 그리고 네네네.
후학양성 뭐 이런 거요.
그래, 지금도 좀 그런 쪽으로 많이 뭔가 준비를 하고 계시지 않겠나 이렇게 봐지네요.
아, 네. 아, <laughs> 좋은 분이시네.
존경합니다. 말띠분들, 네, 말띠분들 빌고 닦고 사시고, 네, 칠성에 공 많이 들이고 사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너무 알뜰하게 하지 마시고 베풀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굿도 좀 하시고. <laughs> 그래서 이제 두루두루 이제 우리 말띠분들, 임오생분들, 네, 여기도 우리 성주 제복신이 많이 도우세요.
<laughs> 네. 네.
네, 지금 수능 잘 쳤는가 모르겠네. 네, 이제 대학교 이제 다, 대학교 입학하고, 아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입학하죠.
아,
대학교에 수능 쳤으니까. 그죠?
그쵸. 네.
대학교, 맞죠?
네, 맞습니다.
대학교 가는 거죠.
네.
네, 대학교 이제 1월 달에 잘 보내시고, 대학 입학 잘 하시고, 코로나 조심하고, 말띠 요 언니 오빠 애들도 예뻐요, 보면은.
음, 네.
다 잘, 좀 훈남들이 좀 많고, 좀 늘씬늘씬하고, 요런 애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네, 여기도 말띠들이 명이 많이 없으세요.
네.
다칠 운 요런 거.
아,
작년 말경이 안 다쳤으면 원래 다칠 수는 조금 있으니까 조금 3, 3, 5 특별히 짝짓기 하지 마라.
음, <laughs>
다친다. 5명 이상 모이지 마라 해서 코로나 조심하고, 대학생 됐다고 막 놀러 댕기지 마.
네.
미성년자 벗어났다고.
네.
그러면 안 돼. 자, 32살에 이제 말띠들도 여기도 뭐 가정에 뭐 조금 애로상 아프니 뭐 다칠 수 있었는 사람들 병간호 하는강 아니면 1월 달에 또 조심해야 돼. 운은 좋아요. 운은 좋지만은 있잖아, 이게 낙매 운수가 좀 들어왔어요. 이게 작년 말쯤에 들어왔는 거거든. 그 후 끝이 아직까지 남았기 때문에 정월 달에 초승에는 조금 조심하고 후반기는 괜찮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연말에 신년에 조심 좀 하세요. 해돋이 몰리지 마라 하면 몰리지 마세요.
음,
그 왜 해돋이 본다고 몰리다가 막 넘어지고 자빠지는 거 있잖아. 그런 거.
네.
네, 그런 거에 좀 조심하시고, 지금은 코로나 다 조심하시라고. 사람 많은데 좀 조심하셔야 돼.
네.
말띠들.
아,
그죠? 운은 좋아요. 이게 말띠들이 원래.
음,
근데 말띠가 아까 전에 내가 했죠. 원래 정월달에는 원진살이 있기 때문에 운은 좋지만은 이거 말띠들 자식분들 있는 사람 정월달에 액막이 좀 하세요.
네. 아,
네, 액막이 좀 해갖고 이거 원진살 살 좀 푸셔야 돼. 살풀이.
살풀이 하세요. 살풀이.
살풀이요.
네, 말띠들은 전반적으로 기운은 다 좋은데 살풀이는 좀 하고 가시라고. 정월달에. 원래 12월달에 하셔야 되는데 연락이 안 오대.
네.
<laughs> 코로나 너무 설쳐보니까 좀 그런 영향도 좀 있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근데 정월달에 좀 하고 가셔야 돼.
아,
코로나 금방 우리 백신 그게 우리는 접종 신청을 안 했대요.
아,
그러니까 정월달에 꼭 좀 하세요.
네.
아셨죠? 그리고 무오생들요. 무오생들도 운 좋은데 여기도 좀 사사공망이 들어왔잖아.
음,
부부지간에 이별할 수 있어요. 이동 변동하세요. 안 그러면. 이동 변동 좀 지금부터 준비하시라고.
음, 네.
네, 정월달에 아직 추우니까 이사철은 아니라 하는데 지금부터 좀 알아보시고 그 이동 변동 좀 준비 좀 하시고, 여기도 지금 액살맞이, 살맞이 있잖아요. 살 좀 푸세요. 살 좀 푸시고 이동 변동이라든지 여러 좀 하시고 나면은 문서 계약 매매라든지 이런 거 안 되던 거 조금 풀릴 수가 있어 오히려.
네.
그래서 살풀이 좀 하세요 오히려.
음, 네.
원진살 입고 충 있을 때는 좀 풀고 나면은 이동 변동을 조금 하는 게 그런 게 조금 더 낫거든. 그 부부지간에 막 이별하지 말고 헤어지네 많이 싸움 다툼 하지 마시고.
네.
그래도 정월 달에는 조금 이거 좀 풀어서 초승에 약간 기운을 매매 문서 쪽으로 돌리시라고.
아,
부부에 화합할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말띠들은 원래 살풀이 좀 하시라 한다.
아,
네, 병오생 말띠들은 그래도 괜찮으세요.
네.
성주운 좀 받자. 여기도 괜찮은데 정월달은 괜찮아요. 정월달은 괜찮는데 여기도 이제 성주 운문을 깔아가잖아요.
음, 네.
그래 이제 원래는 뭐 다들 지병이다 뭐.
아,
네, 여기는 너무 좋아서도 마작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하는 그 사업수의 관재수 같은 거는 관재 시비수, 세금수, 세금 때문에 이런 거는 미리미리 막으셔야 돼.
네.
정월달부터 다 살피셔야 돼요. 지금부터 다 잘하셔야 되는 그런 기운적인 거 다 보이시고, 너무 좋다고 막 덤벙대시면 안 돼요. 정월달에는 뭐 별탈은 없어요.
네.
네. 그러고 56세 너무 좋은데 고집들이 너무 심해가지고 1월달은 좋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그 가잖아요. 너무 좋기 때문에 마작이 들어올 수 있다고. 이 언니들은 운 받아야 되는데 말 듣겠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근데 이제 이게 이 성주 운문에서 고자비 받으면은 오히려 휘청할 수가 있다고. 세금 관제 이런 거 말고 맞으시고 오히려 더 도로 휘청거릴 수 있어.
네.
근데 너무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정월달부터 조금 다져가시라고.
네.
네.
음,
작년에 힘들었던 분들은 정월달에 힘들 수 있어요. 그거는 정월달이 안 좋아서 힘든 건 아니라고. 원래 힘들으셨던 거지.
아, 네.
작년에 조금 안 좋으셨던 분들은 정월달도 좀 힘듭니다. 그래도 정월달은 뭐 전반적으로 나쁜 기운은 안 보여요.
네.
아, 요 병오생들 운 좀 받으라 할게네. 전 작년에 뭐 했는가 모르겠네.
아,
야, 병오생들 작년에 진짜 많이 힘들었을 건데, 힘든 분들은.
네.
원래 지금 정월달부터 운맞이 좀 해야 되는데, 운을 받아야 되는데.
음,
작년에 힘드셨는 분들, 재작년, 작년에 많이 힘들었을 건데.
네.
뭐 없다 할 건데, 뭐.
있어도 없어요, 이분들은.
네.
원래 있었는데 좀 힘들었거든.
아,
그러니까 없다 하는 거야. 근데 내가 볼 때는 다 찐바놨어.
음.
다 지내고 있으면서 없대. 한 대 탁 때리고 싶네, 진짜.
아, 근데 선생님, 운이 들어왔다고 그냥 내 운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받아야 내 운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원리 때문에 선생님이 항상 그런 운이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권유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졌다고 해가지고 없다는 거지, 맨날.
네.
이래 비타협적인 말을 하니까 병오생 말띠들에서 칵 막 기쁘니까 한 대 딱 때리고 싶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저 뒤로 넘어가질 않네.
네.
네, 갑오생 말띠도 뭐 똑같아요, 지금요, 이게.
음,
뭐 이분들 뭐 주식하고 뭐 다 할걸.
네.
머리도 좋거든. 아직 덜 답답한가 봐.
아, 네.
네, 이분들도 이제 뭐 아야지 할 때 됐거든요.
음,
아야지 할 때 됐는데 뭐 원래는 뭐 그래도 뭐 별 아직까지 덜 답답다. 내년이 문제지.
네.
신축년은 괜찮아요. 그래 원래는 원진살이 있다는 거 아시고 정월달에 살풀이라도 좀 하세요.
네.
구타라 소리까지는 나도 안 들먹일 테겠네.
<laughs>
살풀이는 좀 하고 가시고 정월달은 그래도 다 뭐 별탈 없이는 넘어가세요. 안전은 내 주의고, 그죠?
음, 네.
코로나도 내 주의예요. 지금 복골복인데 뭐 지금은 다들 있잖아. 뭐 모이지 마라 해도 몰래 숨어서 다 한대요 지금요. 그죠?
네. 아마 모이실 분들은 다 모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네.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는 이제 막 대구 사람들도 너무 잘 지켜줬는데, 그죠?
네.
네, 그래서 다 이제 안전 불감증 때문이니까 정월달은 다들 이제 원래 하면은 지금 이게 좀 다 풀려야 되는 기운이거든요, 이게.
네.
코로나가 지금 갑자기 또 막 지금 심해졌어, 그죠?
엄청 심해졌어요.
네, 우리도 뭐 백신 그거 신청만 좀 해놨더라면은 뭐 지금 우리도 좀 있으면 맞지 않겠나, 그죠?
네.
근데 뭐 어찌 하다 보니까는 빠졌다 그러네요.
네.
그래, 우리는 저 1월 달에 뭐 우리는 백신 개발을 해보지 않겠나, 지금.
음,
저는 3월 달 안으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열심히 기원할게요. 말띠 언니들 돈 좀 풀어주면은 기도 좀 열심히 할 건데 말띠 언니들은 있어도 없다니까. 땡비 언니들, 우리 김석주 회장님처럼 좀 베푸세요 좀.
네. 아,
네. 아, 원래는 갑인생 언니들도 와 땡땡무치가 돼가지고 안 풀어. 없어, 없대.
음,
그죠? 대비죠, 대비력. 대비력.
네.
있는데 진짜 힘들 때는 또 온대. 가만히 또 오거든요.
네. <laughs>
그렇게 네. 언니들 다른 건 안 해도 되는데 살풀이는 좀 하세요. 원래 해운에.
살풀이.
네네.
네.
그리고 또
80세 임오생.
80세 임오생들요.
네.
임오생 여 언니 여도 죽을 고비 많이 남겼거든. 죽을 고비는 많이 남겼는데 원래 뭐 운빨 좋게 여 임오생 말띠들 더 살아보소.
음, 네.
금수저 금방 속에 올라가 살아보면서 밑에 자식들 또 더 놀라보면 좋아. 건강수 조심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허리병 도질라.
네.
정월달에 허리병 이거 도지가지고 엉거주춤 하다가 할머니들은 골반뼈 나가면 잘 안 나서요.
네.
그래 그 미끄러운데 조심 좀 하시면 되고 정월달에 집에 가만히 계세요. 그냥 군불 떼고 알았죠?
네.
네, 건강수 좀 조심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